정말 고맙습니다. 이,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모습을 이렇게, 어, 보고 이렇게 참 마음이 이렇게 감동 느끼지 않은 그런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그간의 어려움과 이 힘든 것을 함께 해왔던 분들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지난번 선거 나왔을 때 제가, 음, 선거 캐치프레이즈가 품앗이 군수였습니다. 우리 보성 군민들에게 품을 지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품을 크게 갚는 그런 군수가 되겠습니다. 보성 군민 여러분, 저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제 제가 우리 국민들에게 큰 품을 졌고 이제는 그 품을 갚아야 할 그런 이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제 차근차근 갚아나가는 그런 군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임한 지 이제 육 개월이 막 지났습니다. 그 육 개월 동안은 내가 누구인가, 정말 정신없이 뛰었지만 내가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과연 나하고 같이 했던 동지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 그리고 나는 무엇인가 하는 생각들 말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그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게 하루가 며칠처럼 이렇게 보낸 것 같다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정말 바쁘게 보낸 시간이었는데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계셔서 정말로, 어, 이천십팔 년이, 음, 영광이었다, 이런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 해가 이제 마무리되는 이 시점입니다만 올 한 해를 마무리 잘 하고 이제 희망찬 새해 이렇게 함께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편백에서 율원을 가는데 그 중간에 석호라는 마을이 있어요. 석호 마을이 있는데, 어, 배낭을 짊어지고 이렇게 걸어갑니다. 배낭 짊어지고 걸어다닐 때 다 보셨죠? 예. 배낭을 짊어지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할머니 한 분이 나오시는 거예요.
할머니 한 분이 이 지팡이를 짚고 걸어 나오시는데 그분께 저도 피곤하고 지치고 그래서 할머니 손을 잡고 앉았죠. 할머니 어디 가시오? 길가에서. 그러니까 고기 사러 가요. 어디로 가요? 그러니까 겸백 소재지로 나간다는 겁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러니까 그분 연세가 그때 팔십육인가 되신다 그러더라고요. 꼬부랑 할머니십니다. 근데 그분께서 할아버지는 그럼 연세가 몇이요? 그러니까 구십 되셨다 그래요. 근데 석호에서 겸백 소재지까지가 한 사, 오 킬로미터, 한 사 킬로미터 될 겁니다. 한 삼, 사 킬로미터 될 거, 한 거의 한 사 킬로미터 될 겁니다. 근데 그 할머니 손을 잡고 사진도 찍고 이러고 홍보물에 제가 올려놓고 그랬습니다만, 그 할머니 팔십이 훨씬 넘으신 할머니가 구십 넘은 할아버지한테 고기를 사주신다고 겸백 소재지까지 나갈 때 그분의 할머니의 꿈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음, 어제가 있었고 오늘이 있고 지난달에 있었고 이달이 있고 또 연초가 있었기 때문에 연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을 위해서 우리가 새해를 기약하는 이런 이 포럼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년에 우리가 뭔가 더 잘해보자. 우리가 올 한 해를 반성하고 그리고 올 한 해 있었던 정말로 좋은 일들을 함께 하면서 내년을 우리가 정말로 더 잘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김철우 후보는 좀 어리지 않느냐 하는 게 제 닉네임처럼 군수 선거 전까지는 따라다니더라고요. 실은 국회의원이나 다른 시장 군수들 보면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보성은 그만큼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의 기득권이 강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군수 되고 나니까 나이 젊단 말이 쏙 들어가 버리네요. 그리고 이제 군수가 되자마자 이제 시련의 시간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음, 폭우, 큰 폭우가 보성에 내렸었는데 그것을 슬기롭게 이겨내줄 수 있게 해주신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십니다. 그 정도 폭우가 쏟아졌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 우리 가정에서 집에 뭔 일이 있을 때는 아버지를 봅니다. 자식들이 어머니를 봅니다. 마을에서는 또 마을 책임자를 보고 면에서는 면의 책임자를 보고 군은 군, 전라남 도는 도가 있을 것이고 국가에는 대통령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정말로 저는 우리 공무원분들과 함께 음, 어, 잘해나갔다 하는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군수가 당선이 턱 되고 나면 인수위원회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 인수위원회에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옛날에는 다 그랬습니다. 선거운동을 하셨던 분, 선거운동을 도와주셨던 분들이 인수위원회에 들어가서 저 사람은 자르고 저 사람은 넣고 저 사람은 우리 편이고 저 사람은 남의 편이고 다 이렇게 찢어나눴죠. 인수위원회 목적이 원래 그렇습니다. 인수위원회 목적이 지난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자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분 한 분도 인수위원회 안 모시고 순수한 공무원들로 제가 추천한 사람 절반, 그리고 군에서 당신들이 추천하라 해서 절반, 이렇게 해서 인수위원회를 꾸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취임해서 가장 먼저 다가올 수 있는 상황부터 매뉴얼을 만들어라. 그리고 제가 취임하자마자 보성군을 위해서 어디부터 가고 어디부터 뛰어야 되겠는가 빨리빨리 매뉴얼을 만들어라 하는 시간으로 보냈었습니다. 근데 인수위원회가 막 끝나가는 시기 취임 하루 앞, 이틀 앞두고 폭우가 내렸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그때 심정이야 뭐, 음, 취임식하고 뭐 다 하고 싶었죠. 그런데 과감하게 전국에서 제일 처음으로 취임식을 취소를 했었습니다. 우리 보성에서 취소를 하고 다른 지역에서 취소를 하고 대한민국 전체가 이번 지방자치 선거에서 취임식을 한 군데도 한 곳이 없었습니다. 예산으로 말하면 수천억을 아꼈죠. 그게 저는 이 생각의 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거에 그렇습니다. 뒷백이 없으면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끼도 있어야 되고 깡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 뒤에는 든든하게 받쳐준 우리 국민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군수 취임하고 나서 첫 번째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음, 그 인사의 평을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인사야 평이 나올 수 있지만, 음, 저는 공무원들 전체 모아놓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 선거의 과정은 밖에서 정리를 하란다. 공무원들은 네 편 내 편 가리지 마라. 인수위원회에서도 절대로 편을 못 가르, 못 가르겠습니다. 공무원들 편을 가리지 마라. 그리고 군수 취임해서 공무원 전체를 모아놓고 네 편 내 편 가리지 않겠다. 업무에만 전념을 해주라. 일 잘하는 사람 발탁하고 업무 능력에 따라서 인사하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공무원들의 인사만큼은 어디 가서도 이렇게 지지 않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산 부분도 지금 제가 되고 나서 천억이 넘게 지금 예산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거의 한 이백오십억 정도 예산이 또 확보가 되었습니다. 제가 선거 때 도시재생 뉴딜 사업하고 어촌 뉴딜 사업 이야기했었는데 어촌 뉴딜이 한 삼백억 가까이 사업이 오늘 확정이 돼서 내려왔는데요. 그것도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아, 세종시에 가서, 어, 이제 장관 뵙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이개호 농림식품부 장관 만나서 우리 계단식 차밭, 우리가 사 년 동안 이걸 계속 계단식 차밭을, 어, 국가농업유산에 등재를 하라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근데 요번에 등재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아, 감사합니다. 마취가 안 풀려서 입술이 어리버리합니다, 지금. <laughs> 이번에 이제 이게 되면 실은 우리 녹차산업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단식 차밭을 이제 국제적으로 알리고 국가에 알리고 차밭을 정리해 나가는, 차밭도 좀 비고 베고 계단식 차밭 베고 하는 예산들이 이제 국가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옛날에 군비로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아마 이제 그렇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이 꿈과 행복이 넘치는 희망찬 보성을 우리 포럼 꿈과 희망과 함께 가자는 취지로 감사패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우리 최성복 의원께서 나오셔서 감사패 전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군수 김철우 문화는 생명합니다. 포럼 꿈과 희망 회원 일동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사진 한번 뚜껑 열고.
따로 전달해 주시고 사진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모든 분들이 행복한 일만 함께 하셨으면 바랍니다. 감사하고요. 카메라 꼭 국정에서 만나주시면 감사합니다. 네.